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지금 몸에 힘이 없으셔가지고 기치료 받고 계시죠?
네.
예. 예, 원래는 가슴 명상에서 이제 그, 이게 뭐 사랑이라든지 고요, 이런 어떤 그 영성적인, 음, 영적인 가슴에서 이제 그런 그 일원성적인 에너지들을 가르쳐 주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, 이제 그, 에, 이렇게 우리 의식과 생각을 컨트롤할 수 있을 정도면 이제 그 힘을 가지고 이제 우리 몸을 또 변화시켜서 아, 빛의 몸까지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가슴 명상인데, 에, 가끔 이제 몸이 아프시다는 분들이 있어가지고요.
예, 예, 네, 네,
아, 제가 이제 수행하면서 이제 터득한 그 가슴에, 영적 가슴에 이제 에너지를 가지고, 어, 이제 치유를 좀 해드리는 거를 이제 뭐 서브로 좀 하고 있는데요. 메인은 아니고.
예,
음, 음. 근데 이게 지금 어제하고 오늘 받아보셨잖아요.
네.
아, 어, 어때요? 받아보시니까?
어, 막힌 곳이 순환이 더 잘 돼요.
어, 이, 뭐, 혹시 본인의 경험을 좀 얘기해 줄 수 있어요? 뭐, 예를 들면 뭐, 어, 뭐 구체적으로 조금?
어, 명치가 좀 많이 순환이 돼서 답답한 게 풀어졌어요.
어,
그리고 가슴도 시원해졌고,
어, 어, 음,
무엇보다 이 기분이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.
음, 아,
그러니까 에너지가 좀 상승되는 거죠.
어, 어, 어. 보통 보면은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제 저게 이제 유교적인 국, 그런 게 좀 있다 보니까 많이 참고 이러다 보니까 그 명치끝이 이제 나이가 들면 이제 묵직하고 소화도 안 되고 이제 막 이런 거 많이 호소하세요.
예. 아, 예,
예, 예. 이제 일반적으로 좀 그 부분이 많은데, 어, 어쨌든 또, 또 개인에 따라서는 뭐 간장이 안 좋다, 뭐 신장이 안 좋다, 뭐 저, 저 장기별로 있을 수도 있고요.
예.
그래서 그런 거 치유해드리고, 두 번째로는 저, 이제 살다 보면 또 기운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어요. 당신 기운이 없어서 못 살겠다.
<laughs> 네,
아, 그렇잖아요. 뭐 에너지가 백이 있어야 되는데 한, 한 육십만 있으면 사십이 부족한 상태에서 살려면 그거 계속 사십이 부족한 부분이 계속 느껴지거든요.
네,
아, 예를 들어서 선풍기가 이백이십 볼트로만 쌩쌩 잘 돌잖아요.
네.
근데 한 백삼십 볼트가 간다고 해보세요.
그럼 이게 도는 것도 아니고 안 도는 것도 아니고 그래요, 선풍기도 보면.
아, 예.
그런 느낌인 거죠, 그런 느낌. 음 그게 그게 되게 기분 안 좋거든요, 그게.
음, 예.
아 부족한 부분이 느껴져요, 우리 몸에서. 아 그래서 그런 에너지 부분 뭐 이렇게 좀 치유를 해 드리고 있는데 어 근데 뭐 한 열 명 이렇게 치유해 보 하다 보면 어 잘 듣는 사람 한 대여섯 분 있고요.
네. 예.
예. 그래도 뭐 그냥 <tsk> 좀 괜찮다는 사람 뭐 좀 몇 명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한두 명은 뭐 별 차이 못 느끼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예.
음 음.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은 잘 들으시는 분 중에 좀 음 속하는 편이에요.
아, <laughs>
어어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어.
네.
근데 내가 근데 인제 그거를 그냥 내 나름대로 생각하는 건 뭐냐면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분들도 변화가 있는데 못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.
예. 아,
내적 감각이 좀 둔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
예.
그럼 에너지가 가고 이러면 그걸 느끼셔야 되는데 그걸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
예.
어 어 어. 그래도 좋아지고 있는 건데 하여튼 본인은 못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.
음,
음. 그러고 뭐 최악의 경우는 뭐 어 뭐 그분이 마음으로 뭐 이렇게 거부를 하고 있으면 에너지가 안 들어가거든요.
아, 예.
아 그렇게 돼 있어요. 그 에너지는 전체적이면서도 개별적이라서 그 개인이 그 자유의지를 존중하거든요, 우주 에너지들은.
예.
뭐 그런데 그분이 그 표면의식으로는 받겠다고 그러면서 어 뭐 잠재의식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렇게 에너지를 거부하고 있으면 안 들어가거든요.
예.
그 우주 원리가 그래요, 그거는.
예.
그 마음을 그러니까 인제 안 열었을 때 생기는 문제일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인제 효과 못 보시는 분도 한두 명은 있다, 열 명 중에.
예.
있는 거고. 그런데 저는 이게 인제 뭐 가격 얘기해서 그렇지만 일단은 그냥 내가 이거 하면서 배운 걸로 다른 거는 모르더라도 이게 에너지 하는 것만큼 내가 좀 서비스를 좀 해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어 그래서 만 원에 하는 거잖아요.
네. 아, 네. 네.
그런 거니까 요즘 뭐 어디 가서 뭐 밥 한 끼 사 먹어도 만 원이잖아. 만 원이 넘지 좀 뭐 한 거는. 그런 거니까 그냥 뭐 없는 셈 치고 한번 받아 보시라는 거예요.
예. 네.
만 원이니까 가볍게.
예.
어 그래서 잘 되면 계속 받으시면 되는 거고 뭐.
예. 몸과 마음이 같이, 같이 이게 좀 좋아지네요.
한번 받아 봤 음. 어 어 어. 그게 그게 왜냐면 몸과 마음이 사실은 서로 연동돼 있거든요.
예.
이게 몸이 좋아지면 마음도 좋아지고 마음이 좋아지면 몸도 좋아지고 인제 그런 건데 아 이게 이게 이제 보통은 대개 인제 그 명상 안 하시고 이런 분들 보면 에고가 생각하면 주로 부정적인 생각만 하거든요.
예.
에고의 특성이 그래요.
아, 본능이라서 그런가요?
예?
본능적으로 그런가요?
아니 에고는 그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에고는 그 나를 위하는 척하지만 결국은 한 개인의 그 영성으로부터 빛을 뺏어서 어둠의 존재로 전락시키는 게 에고의 기본 특성이거든요. 그러기 때문에 계속 얘는 안 좋은 생각만 하고 있다고.
네. 음,
그래서 어 에고 의식보다 좀 높은 의식으로 이게 그 우리 의식이 발돋움하지 않으면 어 이게 명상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더 높은 의식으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지 않으면 어 음 평범한 의식이라는 거는 뭐 뭐 정도 문제는 있겠지만 어 온갖 근심 걱정을 다 끌어다가 우리 그 몸과 마음의 그 진동수를 계속 떨어뜨리는 게 그 에고의 목적이에요.
네. 네. 음,
그래서 수행 안 해 가지고는 이게 그 우리가 몸과 마음의 진동수가 상 그 상승할 수가 없어요.
네.
음 요거 요거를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.
네.
근데 그 그 나를 파멸시키는 게 에고의 목적인데 그걸 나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거든요.
예.
어 아니 진짜 에고가 나를 파멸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면 가만히 있어도 즐겁고 명랑한 생각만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, 최소한.
네. 예.
수행은 안 하더라도. 근데 가만히 있어 보면 서로 짜증나는 생각, 부정적인 생각, 어 내가 뭐 이러고 살면 뭐 하나 하는 <laughs> 자괴감, 자기 비하, 자기 열등감, 어 피해의식, 어 또 반대로 또 너무 센 사람은 뭐 남들을 우습게 보고 세상을 깔보고 자기만 잘났다고 그러고 또 반대긴 하지만 그것도 뭐 좋은 건 아니거든요.
<laughs> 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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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. 그래서 뭐 현상은 반대죠. 뭐 피해의식 또는 뭐 반대로 뭐 세상을 막 자기 발밑으로 보고. 어 근데 어쨌든 그 두 사람의 공통점은 인간적으로 보면 전혀 뭐 저 공격적인 사람, 방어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의식의 수준으로 보면 진동수가 낮은 건 다 똑같은 거예요.
네. 아,
음 그렇잖아요.
예.
어. 어 한 사람은 좀 기가 세 가지고 좀 그렇게 하는 거고 한 사람은 기가 약해 가지고 이제 방어만 하고 이제 그런 거지만 세든 약하든 어 에너지가 아 저 진동수가 낮은 건 똑같은 거예요.
예. 예.
결국 다 파멸로 가는 거예요.
예.
음음음. 그래서 우리가 의식을 꾸준히 높여야 되는데 그 근데 이미 막 그렇게 인제 어디가 아프고 막 인제 이렇게 에 그 에고가 인제 이렇게 인제 나를 완전히 점령을 해서 뭐 어디가 아프고 심지어 막 어 막 이렇게 막 정신적으로 막 우울증 증세가 오고 막 이제 이 정도가 되면은 그거는 애 그 에고한테 완전히 점령 이제 당 당하기 직전이거든요, 그거는.
예. 예. 음,
어 그랬을 적에는 어 최소한 이런 거라도 좀 도움을 받아서
그렇죠.
어 아 헤 헤쳐나와야죠.
네.
음 그래서 또 이런 계기로 또 명상도 만나고 어 어 어 그러길 음 그런 거예요.
<laughs> 네.
자 그래서 지금 아까 하기 전보다 좀 좀 많이 좀 좋아지셨습니까?
네, 답답한 게 많이 풀렸습니다.
어 좀 한 삼십 분 지난 지난 것 같은데?
예.
음 이거 진행하다가 인제 녹화를 뜨는 거니깐요.
예.
어 어 어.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뭐 열 명 중에 여덟 아홉 명 좋아지면 저 이거 확률이 높은 거요.
예.
어 그런 거니까 그러면 또 에고는 거기서 한두 명을 또 상정한다니까. '내가 한두 명에 들어가면 어떡하지?' 이렇 이렇게 생각을 해.
<laughs>
음. 아니 거기는 십 퍼센트도 안 십 퍼센트 뿐이 안 되는 거요.
네.
팔구십 퍼센트가 긍정적인데 팔구십 퍼센트 생각 안 해, 에고는.
예.
응? 내가 했다가 또 한두 명이 들어가면 어떡하지? <laughs> 어. 팔구십 퍼센트에 들어갈 확률이 팔구십 퍼센트 더 높은 거니까.
네.
예. 그다음에 저기 뭐야 짜장면 한 한 그릇 드셨다 생각하고 한번 뭐 노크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.
예.
예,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삼오 구공일일.
네. 네.
<laughs> 따라해 보세요. 공일공
공일공
육이삼오
육이삼오
구공일일.
구공일일.
예. 이렇게 해서 가서 나랑 얼굴 어 얼굴도 일면식 없는데 가슴명상 좀 홍 홍 홍보 대사를 좀 뛰고 있 있게 됐어요.
네, 영광입니다.
영 <laughs>
<laughs> 제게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 예. 하여튼 뭐 좀 저기 뭐야 어 최소한 더 이상 가라앉는 것만 안 돼도 뭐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, 너무 기운이 업되고 있어요, 지금.
이게 저 치유가. 아 그리고 거기서 뭐 더 올라오면 더 좋고 더 가라앉지 않는 것만 해도 내가 볼 때는 좋은 거고 그냥 놔두면 가라앉는 거거든요, 점점 더.
네. 네. 네.
어. 자 오늘 이것으로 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예예.